안녕하십니까. 경제부 김은정 기자입니다. 오늘 뒷담화를 나눠볼 기사는 하루만 맡겨도 연 2~3% 금리, 불붙는 파킹 통장이라는 헤드라인의 기사입니다. 사실 고금리 파킹 통장은 저축은행들이 고객 유치를 위해서 주 무기로 썼던 상품인데 최근에는 1금융권에서도 고금리 파킹 통장이 나와서 새로운 트렌드를 보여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1금융권인 카카오뱅크가 세이프박스 금리를 2.2%로 올리자 일주일 만에 케이뱅크도 자사 파킹 통장 금리를 2.3%로 올려서 1위 자리를 빼앗았습니다. 이처럼 금리 경쟁이 뜨거워진 건데요. 그렇다 보니까 작년 10월쯤에는 토스뱅크가 내놨던 2% 파킹 통장이 아주 업계 최고 금리로 화제가 됐었는데 이제는 금리 경쟁력이 떨어졌을 정도입니다. 물론 이에 뒤질세라 저축은행에서는 최고 연 3.3%까지 주는 파킹 통장도 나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파킹 통장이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수시 입출금식 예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차를 주차장에 대놨다가 필요할 때 언제든 빼는 것처럼 여윳돈을 이렇게 보관해뒀다가 필요할 때 자유롭게 찾아 쓸 수 있는 그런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파킹 통장은 하루만 넣어놔도 이자를 꽤 많이 주기 때문에 이제 여윳돈이 있는 분들은 투자 자금을 잠시 넣어뒀다가 이제 필요할 때 꺼내 쓰는 용도로 많이들 사용했습니다. 보통 저축은행 파킹 통장을 많이 이용을 했죠. 사실 시중은행들은 이 파킹 통장 예금은 고객들이 언제 찾아갈지 모르는 돈이기 때문에 이 자금을 운용해서 수익을 얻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파킹 통장에 연 0.1%, 0.2% 정도로 거의 이자를 주지 않아요. 그런데 반면에 이제 저축은행에서는 고객 유치 차원 등등에서 우리 코로나로 저금리 시기였던 그 2019년, 2020년도에도 2%대 금리를 파킹 통장에 주는 등으로 꽤 고금리 상품들을 많이 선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지런한 재테크족들은 저축은행 파킹 통장에 예금자 보호 한도인 5천만 원까지만 딱 넣어놓고 이제 여윳돈을 조금 안전하게 보관해두는 용도로 많이들 사용을 하셨죠. 이런 투자 대기자금 수요를 겨냥해서 은행권이 속속 파킹 통장 금리를 올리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시중은행들은 여전히 파킹 통장 금리는 0.1, 0.2 정도로 계속 유지하고 있고요. 일반 정기 예금이나 적금 상품만 지금 기준금리 인상에 따라서 금리를 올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 인터넷 은행들은 사실 예금 상품 라인업이 그렇게 다양하지가 않습니다. 예금이 많아야 5개 정도, 토스뱅크 같은 경우는 예금 하나, 적금 하나 이렇게 굉장히 단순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있는 그런 수시 입출금 파킹 통장 금리도 올려가는 그런 추세라고 보시면 되고, 저축은행들 같은 경우는 최근 이제 1금융권인 은행에서 수신금리를 계속 올려가다 보니 고객들이 그쪽으로 빠져나가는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어서 이거를 좀 막기 위해서, 고객 이탈을 방지하기 위해서 파킹통장 금리를 조금 더 올려가고 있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사실 요즘 증시나 코인 시장이 부진하다 보니까 투자 자금을 좀 안전한 은행 예금으로 옮기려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습니다. 또는 좋은 투자처가 나타날 때까지 여윳돈을 잠깐 보관해 뒀다가 좀 매수 타이밍을 좀 보시려는 그런 분들도 많으셔서 이런 투자 대기 자금 수요를 겨냥해서 은행이나 저축은행 등등에서 이제 고금리 파킹 통장들을 내놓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축은행들이 왜 이렇게 좀 경쟁적으로 파킹 통장 금리를 올리느냐를 좀 살펴보면요. 사실 작년 7월이죠. 법정 최고금리를 20%로 제한하면서 저축은행들이 좀 수익성에 타격을 입었습니다. 예전에는 저신용자들에게 20% 이상의 좀 더 고금리를 받을 수 있었던 반면에 이제는 그렇게 더 받지 못하게 됐기 때문에 이런 마진율이 좀 떨어지게 되면서 이제 고객 이탈을 방지해야 되는, 고객을 묶어둬야 하는 그런 유인이 더 생긴 거죠. 그렇다 보니까 기존에 좀 강점이 있었던 고금리 파킹 통장의 금리를 조금 더 매력적으로 올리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파킹 통장은 이제 정기 예금이나 적금처럼 6개월, 1년 이렇게 묶여있지 않고 언제든 내가 필요할 때 빼서 쓸 수 있다는, 자유롭게 넣고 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가장 크고, 또 그렇다 하더라도 맡긴 일수에 비례해서 또 이자도 꽤 쏠쏠하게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좀 매력인 것 같습니다. 신규 계좌 개설 시 적용되는 20일 제한은 똑같이 적용됩니다. 이거는 그 대포통장 개설을 막기 위해서 우리 금융당국이 만들어 놓은 규제인데요. 하나의 예금 계좌를 만든 후에 또 추가로 만들려면 20일 이상이 지나야 한다는 겁니다. 이건 물론 은행이 문을 여는 영업일 기준으로 20일인 겁니다. 금리는 고정금리는 아니고요. 이게 예치한 일수에 비례해서 미리 공시했던 금리를 주는 건데, 이게 은행 방침에 따라서 금리가 오르거나 내리면 그거에 따라서 또 변동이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가장 최근에 케이뱅크가 9월 초에 파킹 통장 금리를 0.2%포인트 올렸거든요. 그게 적용되는 날 기준으로 바뀐 파킹 통장 금리가 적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괜찮은 파킹 통장에 가입하려면 좀 부지런해야 합니다. 손품도 많이 팔아야 하고 그런 정보도 많이 찾아봐야 하고요. 그리고 이게 웬만하면 비대면으로 가입했을 때 최고금리를 주는 경우가 많고, 저축은행 앱 같은 경우는 은행 앱에 비해서 좀 편의성이 떨어지는 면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파킹 통장 가입하시려다가 답답해서 포기하시는 분들도 꽤 계세요.
하지만 좀 포기하지 마시고 한번 개설해 보시면 좋고, 또 요즘 희소식인 것은 1금융권이고 또 이런 편의성 측면에서도 아주 최적화되어 있는 인터넷 은행들이 고금리 파킹 통장을 내놨다는 거죠. 케이뱅크나 카카오뱅크, 토스뱅크 이런 곳에서도 편하게 파킹 통장을 이렇게 만들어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고 내가 잠깐 맡겨놓고도 좀 괜찮은 금리를 받아가는 그런 혜택도 누려보시기를 바랍니다. 단 하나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젊은 층처럼 금리에 민감해서 바로바로 이렇게 자주 상품을 갈아타시는 스타일이 아니시라면 파킹 통장 개설하실 때에도 조금 더 신중하게 골라서 가입하시기를 권하는 바입니다. 지금까지 조선일보 경제부 김은정 기자였습니다.